당신은 사람을 어떻게 판단합니까? 겉모습만 보고 단정짓진 않았습니까? 비싼 옷을 입고 번지르르한 말로 자신을 포장하는 사람. 그러나 정작 위기의 순간에 책임을 회피하는 이들을 저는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반대로 투박한 옷차림, 말수도 적었지만 끝까지 묵묵히 일하는 사람 덕에 나는 위기를 넘긴 적도 많았습니다. 인생은 늘 사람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누구를 곁에 두느냐에 있습니다. 잘못된 사람을 곁에 두면 나의 꿈도 나의 땀도 나의 가족까지도 무너집니다. 저는 그것을 누구보다 뼈저리게 겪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단호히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본 모습을 빨리 파악하는 능력은 곧 인생을 지켜내는 능력입니다. 많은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첫인상이 전부다. 그러나 저는 말합니다. 첫인상은 거품일 뿐 진짜는 순간마다 드러난다. 옷차림, 약자를 대하는 태도, 말투, 이 세 가지에서 사람의 본 모습이 번개처럼 드러납니다. 저는 젊은 시절 사채업자의 비싼 정장에 속은 적이 있습니다. 번쩍이는 구두, 반짝이는 시계. 그러나 그는 남의 피를 빨아먹고 살아가는 이였습니다. 그때 배웠습니다. 옷차림은 껍데기일 뿐 태도와 선택이 그 사람의 뼈대다. 그래서 저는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습니까? 그들의 옷차림 뒤에 숨겨진 본질을 보았습니까? 그들이 약자를 어떻게 대하는지, 그들의 말투 속에서 무엇이 흘러나오는지 귀 기울여 본 적 있습니까? 사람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람은 나의 인생을 살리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하는 가장 큰 변수입니다. 이제부터 그 본 모습을 빠르게 간파하는 길을 함께 걸어가 봅시다. 사람의 진짜 모습은 언제 드러날까요? 평소의 웃음 속에서도 아닙니다. 겉으로 꾸민 예의 속에서도 아닙니다. 본 모습은 늘 사소한 순간, 작은 선택에서 드러납니다. 저는 사업을 하며 이런 장면을 자주 보았습니다. 어떤 이는 그때 알았습니다. 사람을 보려면 강자 앞이 아니라 약자 앞에서 약자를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근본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가면을 쓰고도 잠시 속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힘이 불균형해지는 순간 본성은 반드시 튀어나오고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자는 스스로 강해서 강한 것이 아니라 약자를 지킬 줄 그렇기에 누군가가 약자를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겉모습의 속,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투. 사람의 마음은 결국 입을 통해 흘러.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사람을 판단하려면 옷차림이 아니라 약자를 대하는 태도와 말투를 보라. 그 속에서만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납니다. 저는 평생 사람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겉모습은 잠시 눈을 속이지만 말투는 영혼을 속이지 못한다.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많은 이들이 제 앞에서는 고개 숙이며 공손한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직원이나 거래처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는 짧고 거친 말투로 상대를 깎아내리곤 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인격을 그대로 비추는 거울이라는 것을. 사람은 결국 자신이 가진 언어만큼의 세계를 삽니다. 따뜻한 말을 쓰는 이는 그만큼 마음이 넓고 긍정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작은 일에도 짜증 섞인 말, 비난하는 말투를 쓰는 이는 속이 불안하고 삶의 기초가 흔들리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말은 곧 생각의 그림자다. 말투 하나로 그 사람의 습관과 성향, 나아가 그 인생의 방향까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칙은 나 자신에게도 적용됩니다. 내가 쓰는 말투는 곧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드러냅니다. 가족에게, 동료에게, 낯선 이에게 어떤 말투로 대하는가. 그것이 바로 내 인생의 품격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흔히 성공을 돈과 지위에서 찾습니다. 그러나 진짜 성공은 가까운 이들의 입에서 흘러나옵니다. 그 사람은 늘 따뜻한 말투로 힘을 주는 사람이었다. 이 말 한마디가 남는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값진 유산 아닙니까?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말투는 내 곁에 사람들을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서서히 지치게 만들고 있는가? 이 물음이 바로 내 인생을 바꾸는 첫 시작입니다. 사람을 알아보는 눈은 단번에 생기지 않습니다. 수많은 경험과 실패, 그리고 상처 위에서 조금씩 길러집니다. 저 역시 젊은 시절에는 번듯한 외모와 화려한 말솜씨에 속아 큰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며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진짜 가치는 겉이 아니라 습관 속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옷차림은 그저 껍데기가 아닙니다. 비싼 옷이든 허름한 옷이든 그것은 단순히 직업과 환경의 반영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차림을 고르는 태도와 맥락입니다. 정장을 입었어도 책임을 회피한다면 그 정장은 허울뿐입니다. 평범한 옷차림이라도 매사에 진심을 다한다면 그 사람의 삶은 이미 단단합니다. 약자를 대하는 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강자에게는 고개 숙이고 약자에게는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 그 사람은 언제든 당신 앞에서도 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반대로 힘없는 이를 공감하고 감싸주는 이는 위기의 순간 당신도 지켜줄 사람입니다. 말투 또한 잊지 마십시오. 잠깐은 포장할 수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속마음이 배어나옵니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자주 비아냥을 섞고 불안한 사람은 짜증과 날카로움으로 말을 내뱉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큰 사람은 상황이 어떻든 여유 있는 말투를 잃지 않습니다. 저는 늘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위기 속에서 본 모습을 숨길 수 없다. 그리고 그 본 모습은 옷차림, 약자를 대하는 태도, 말투에서 반드시 흘러나옵니다. 당신의 인생은 결국 어떤 사람을 곁에 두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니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세워 들으십시오. 겉이 아니라 순간의 행동과 말투 속에서 사람의 본질을 읽어내야 합니다. 인생은 수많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무거운 선택은 사람을 고르는 일입니다. 돈을 어디에 쓰느냐, 어떤 사업을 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입니다. 잘못된 사람과 손을 잡으면 아무리 큰 기회도 모래처럼 흩어집니다. 저는 수차례 이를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믿었던 이에게 속아 큰 손실을 본 적이 있습니다. 반대로 소박한 차림, 조용한 말투 속에 진심을 가진 사람과 함께하며 상상도 못한 성취를 이룬 적도 있었습니다. 그 차이는 단순했습니다. 본모습을 빨리 읽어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였습니다. 옷차림을 보되 그 속의 태도를 보아야 합니다. 약자를 대하는 모습을 보되 그 안에 인격을 보아야 합니다. 말투를 들으며 그 속의 영혼을 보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사람의 본질이 흘러나오는 창구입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고르면 인생 전체가 잘못 꺾인다. 돈은 다시 벌 수 있고 명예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잘못 든 곁사람은 내 시간과 기회를 송두리째 앗아갑니다. 그러니 단호해야 합니다. 사람을 평가할 때 감정에 흔들리지 말고 옷차림과 태도, 말투를 통해 그 본질을 꿰뚫어야 합니다. 이 눈을 갖춘 사람만이 위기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본 모습을 꿰뚫어 보는 눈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 가지 기준을 기억한다면 실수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옷차림, 약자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말투. 이 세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한 사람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저는 젊은 시절 이런 실수를 했습니다. 화려한 옷차림에 정중한 태도로 다가온 이를 믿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약속을 지키는 듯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자 약자에게는 오만했고 말투 속에는 교만이 가득했습니다. 결국 그와의 동행은 제게 큰 상처와 손실만 남겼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겉모습과 첫인상은 언제나 가면일 뿐이라는 것을. 반대로 허름한 차림에 말이 많지 않았던 사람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는 늘 약자의 편에 서 있었고 말투는 간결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와의 인연은 제 인생을 지탱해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위기 앞에서 반드시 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 순간을 미리 읽어낼 수 있다면 우리는 잘못된 인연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빠르게 파악한다는 것은 결국 내 삶을 지켜내는 기술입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만나면 10배의 노력이 물거품이 된다. 그러나 올바른 사람을 만나면 한 걸음이 10걸음이 된다. 옷차림, 약자를 대하는 태도, 말투, 이 세 가지는 그 선택의 나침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겉으로는 자신을 포장합니다. 말투를 다듬고 옷차림을 꾸미고 미소를 띠지요. 그러나 시간과 위기 앞에서 그 가면은 금세 벗겨집니다. 그 순간을 미리 읽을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만이 인생의 큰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말을 자주 했습니다. 동업자를 고르는데 한 번 속으면 돈을 잃고 두 번 속으면 인생을 잃는다. 사람을 잘못 선택하는 대가는 언제나 상상을 초월합니다. 돈, 기회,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시간과 존엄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본 모습은 작은 틈에서 드러납니다. 옷차림에 드러나는 가치관, 약자를 대하는 태도에 드러나는 인격, 말투에 묻어나는 내면의 그림자. 이 세 가지를 유심히 본다면 그 사람의 영혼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늘 예의 바르고 미소 짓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회식 자리에서 술에 취해 내뱉은 한마디 말, 식당 종업원을 대하는 차가운 태도에서 그의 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사람과는 멀리해야 한다. 그 작은 관찰이 제 사업을 지켜냈습니다. 사람은 말보다 행동에서, 행동보다 습관에서, 습관보다 태도에서 본심이 드러납니다. 그러니 이 세 가지 기준을 삶의 나침반처럼 붙들어야 합니다. 사람을 제대로 알아보는 눈은 곧 내 인생을 지키는 방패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잘못 알아보는 데서 비롯된 실패는 언제나 뼈아픕니다. 돈 몇 푼 잃는 것은 다시 벌면 됩니다. 하지만 잘못된 사람과 함께한 세월, 빼앗긴 마음의 평안은 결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분별하는 눈은 곧 재산이고 잘못된 인연을 끊는 결단은 곧 투자다. 옷차림은 그 사람의 철학을 비춥니다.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그 옷에 책임이 실려 있지 않다면 공허한 포장일 뿐입니다. 반대로 검소한 차림이라도 태도가 진중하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믿을 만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자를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도덕을 비춥니다. 힘 있는 이 앞에서만 웃는 사람은 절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진짜 강자는 힘없는 이를 지켜주고 작은 잘못도 감싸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런 이들을 곁에 두었고 그들과 함께 위기를 건너왔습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영혼을 비춥니다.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말 한마디에 교만이 담겨 있다면 그 교만은 언젠가 나를 향해 칼이 되어 돌아옵니다. 그러나 위기의 순간에도 따뜻한 말로 사람을 세워주는 이는 끝까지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인생은 결국 사람으로 인해 세워지고 사람으로 인해 무너집니다. 겉에 속지 말고 순간의 본심을 읽으십시오. 옷차림, 약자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말투, 이 세 가지는 결코 거짓을 오래 숨기지 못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달라질 수 있다. 물론 작은 습관은 고쳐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옷차림으로 감추고 말투로 포장해도 결국 약자를 대하는 태도에서 그 본심이 드러납니다. 저는 평생 사람을 만나며 수없이 시험을 받았습니다. 위기의 순간 누구는 내 손을 잡아 끌어주었고 누구는 등을 돌렸습니다. 그 차이는 단순했습니다. 그가 가진 본성의 무게였습니다. 겉으로 아무리 유능해 보여도 약자를 무시하고 말투에 오만이 배어있던 자는 결국 내 곁을 떠났습니다. 반대로 검소했지만 책임을 지고 말 한마디에도 배려가 있던 이는 끝내 나와 함께 성취를 나눴습니다. 사람을 빠르게 간파하는 눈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인생을 지켜내는 방패이며 실패를 막는 첫 번째 투자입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만나면 평생 모은 재산도 하루아침에 무너진다. 그렇게 눈앞의 화려함에 속지 말고 세 가지를 반드시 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은 어떤 차림으로 삶을 대하는가? 그 사람은 약자를 어떻게 대하는가? 그 사람은 어떤 말투로 타인을 대하는가? 이 세 가지의 답이 있다면 당신의 선택도 분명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 하나가 앞으로의 인생을 살리고 무너뜨릴 것입니다. 사람을 고르는 눈은 인생 전체를 결정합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사업을 시도했고 수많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때마다 깨달은 건 단 하나였습니다. 곁에 둔 사람은 옷차림만 보고 속으면 그 대가는 돈으로 돌아옵니다. 말투에 속으면 내 마음이 다칩니다. 그러나 왜냐하면 그것은 곧 그 사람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사람은 위기 속에서 반드시 본 모습을 드러낸다. 평온할 때의. 그러나 힘의 균형이 깨지는 순간 진짜 얼굴이 나타납니다. 그때를 미리 한 번은 큰 계약을 앞두고 함께하던 이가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성실해 보였고 말투도 늘 공손했습니다. 그러나 작은 직원에게 함부로 대하 이 사람과는 끝가. 그 결단 덕분에 사람을 빠르게 파악하는 능력은 단순한 관찰이 아니라 삶을 지키는 무입, 옷차림, 약자를 대하는 태도, 말투, 이 세 가지는 결코 오래 숨겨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읽어낼 수 있다면 인생의 수많은 함정을 피해갈 사람을 알아보는 일은 곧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저는 인생에서 수많은 시련을 겪으면서 이 사실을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겉모습에 속아 함께한 말투 속에 숨어있던 교만을 미처 알아보지 못해 큰 대가를 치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본모습은 세 가지에서 결코 숨겨지지 않는다. 옷차림에서 드러나는 가치관, 약자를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나는 인격, 그리고 말투에서 드러나는. 한 번은 허름한 옷차림의 동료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주변은 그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말투 역시 언제나 따뜻했습니다. 세월이 흐르자 그는 누구보다 신뢰받는 인물이 되었고 저 역시 그와 함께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사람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한 사람 때문에 10사람이 흔들리고 한 사람 덕분에 100사람이 살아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힘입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사람을, 그러니 당신도 기억하십시오. 누군가의 본 모습을 빠르게 파악하는 눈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끝까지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 사람을 보는 눈이란 결국 내 삶을 어디로 이끌지 선택하는 나침반입니다. 저는 평생 이 나침반을 다듬어 왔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배신을 겪으며 깨달은 것은 겉모습에 속으면 길을 잃고 본질을 보면 길이 열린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옷차림은 단순한 외형이 아닙니다. 그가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는지를 보여주는 힌트입니다. 약자를 대하는 태도는 더욱 분명합니다. 강자 앞에서는 고개 숙이고 약자 앞에서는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 그 사람은 언제든 당신을 향해서도 또 말투는 마지막 단서입니다. 말은 영혼의 그림자입니다. 따뜻한 말투는 그 사람의 깊이를 보여주고 조급한 말투는 그 사람의 불안을 드러냅니다. 한두 마디만 들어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 수, 이 사람은 오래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인가 아니면 멀리 해야 할 사람인가. 저는 늘 말했습니다. 사람은 성공보다 실패에서, 웃음보다 위기에서 본 모습을 드러낸다. 그러니 눈을 크게 뜨십시오. 겉이 아니라 속을 보십시오. 그 세 가지 단서가 당신의 인생을 지켜낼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사람을 잘못 고르는 순간 평생의 땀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사람을 고르면 한순간의 실패조차 평생의 자산이 됩니다. 사람의 본 모습을 파악한다는 것은 단순히 상대를 평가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내 삶을 어디에 걸 것인가를 결정하는 책임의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곧 환경이기 때문이 좋은 사람과 함께하면 그 자체가 나의 자산이 되고 나쁜 사람과 함께하면 그 자체가 나의 빚이 됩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만나면 아무리 큰 배도 가라앉는다. 배를 움직이는 것은 바람과 물살이, 그들의 태도, 그들의 말투, 그들의 본성 하나하나가 배를 살리기도 가라앉히기도 합니다. 옷차림은 그 사람이 세상을 대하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약자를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양심을 보여줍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영혼을 보여줍니다. 이 세 가지를 놓치지. 저는 젊은 시절 단순히 돈만 보고 사람을 선택해 큰 실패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돈보다 이라는 것을. 돈은 흘러가지만 본성은 끝까지 남습니다. 당신도 오늘 곁을 돌아보십시오. 누가 당신의 배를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까? 그들의 말투는 따뜻합니다. 그 답이 바로 당신의 미래입니다. 사람을 알아보는 기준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매일 보고 듣고 느끼고 있습니다. 다만 무심히 지나쳐버리기에 놓칠 뿐입니다. 옷차림은 그 사람이 세상을 어떻게 마주하는지 보여줍니다. 약자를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본심을 드러냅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내면을 비춥니다. 이 세 가지는 결코 오래 숨길 수 없는 진실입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사람은 위기 속에서 껍데기가 벗겨지고 사소, 그러니 작은 순간을 놓치지 마십시오. 남이 대충 보는 자리에서, 남이 대충 듣는 말 속에서 그 사람의 인생이 보입니다. 저는 한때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큰 자본을 가진 투자자가 찾아왔습니다. 겉모습은 화려했고 말투는 정중했습니다. 그러나 식사 자리에서 종업원을 대하는 그의 태도를 보는 순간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그리고 실제로 그는 다른 이들과 거래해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 작은 관찰이 저를 지켜냈습니다. 사람을 빠르게 알아보는 능력은 단순히 눈썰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을 걸어온 시간, 경험, 그리고 단호한 기준에서 비롯됩니다. 당신도 이 세 가지 눈을 가진다면 잘못된 인연을 피하고 진짜 함께할 사람을 곁에 둘 수 있습니다. 인생은 결국 누구와 함께 하느냐로 귀결됩니다. 돈, 명예, 권력 올 순간에 사라질 수 있지만 곁에 둔 사람이 올바르면 무너진 자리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사람을 두면 아무리 크고 단단한 탑도 한순간에 무너져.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본모습을 보라. 그 눈을 가지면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지만 그 눈이 없으면 성공조차 오래가지 못한다. 옷차림은 그 사람의 태도를 드러내고 약자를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근본을 드러내며 말투는 그 사람의 영혼을 드러냅니다. 이 세 가지는 결코 거짓을 오래 숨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돌아오지 않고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더 늦기 전에 결단하십시오. 건너 말뿐인 인연을 끊고 진심 있는 사람과 손을 잡으십시오. 진짜 성공은 재산이나 권력이 아니라 내 곁에 어떤 사람이 남아있는가로, 그리고 그 선택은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은 위기의 순간 당신의 손을 잡아줄 사람입니까? 아니면 등을 돌릴 사람입니까? 그 답을 찾는 순간 당신의 인생도 달라질 것입니다.